3번 봐봐. 자, 지금 봐봐. 일단은 뭐라고 돼 있냐면 3번. 3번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얘가 뭐야? 30도래. 가죠? 그 다음에 점 A가 있는데 어떻게 여기를 둘러서 뭐라고요? C를 갔다가 B를 갔다가 다시 A로 온대. 됨? 근데 뭐야? 여기서 딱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여기까지 거리가 6 이렇게 돼 있어. 됐지? 그 얘는 뭐야? 30도. 끝. 잘 봐. 그럼 뭐라고? 자, 이 둘레 길이. 자, 삼각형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. 이런 거야. 여기 보세요. 야, 얘들아. 이렇게 어떤 점이 있어. 뭐 점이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상관없어, 그거는. 근데 뭐라고? 여기를 둘렀다, 여기 둘렀다, 둘렀다 오는 최단거리를 구하라는 거잖아. 헤이, 보세요. 최단거리는 다 뭐라고요? 그렇지, 대칭이야. 왜냐면 이 선이 이렇게 될 수도 있지. 여기 갔다, 여기 갔다, 여기 갔다 올 수도 있지. 이렇게 노란 선이 될 수도 있고, 그지? 또 봐봐. 얘기할 때 들어. 여기 갔다, 여기 갔다, 여기 갔다 올 수도 있잖아. 그지? 여러 가지가 있잖아. 그지? 이거 듣지? 어? 이거 들을 때 들어, 이거. 됐어? 여러 가지가 있다고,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. 근데 최단거리는 이런 거거든? 봐봐. 최단거리 뭐냐면 봐봐. 얘와 얘를 뭐야? 대칭, 점을 대칭 이동시켜. 뭐 이렇게 고급말로 대칭 이동이라는데, 뭐 요거랑 180도 그대로 갖다 놔, 여기다. 얘감? 그 다음에 요거를, 요 선을 뭐가 돼? A라는 걸 여기다, 이렇게 여기다 대칭 이동시켜. 들어봤지, 다? 이걸 뭐야? A. 요걸 A2 prime 이렇게 하잔 말이야. 그지? 얘가? 재밌냐? 선생님도 같이 놀까? 어? 그 내장 갖고 놀지 말라 그랬지, 내가. 나도 같이 놀까? 우리 놀까? 셋이 나와서 여기서? 안 집어넣어, 빨리? 얘가 웃어? <laughs> 자, 봐. 이게 A라는 점이 대칭 이동하고 여기 대칭 이동하는 거 무조건 알았어? 자, 그럼 뭐가 돼? 이 대칭 이동한 이 선을 봐봐. 연결시켜. 간다. 쑥 연결시키는 거야, 이렇게. 이해가? 그럼 뭐가 돼? 이 삼각형이 요걸로 돌고 도는, 자, 요게 없는 요런 삼각형이 생기겠죠? 이해가? 이거 직선으로. 이게 바로 최단거리야. 무조건 알죠? 반대로 넘어간 거, 그죠? 왜냐면 봐, 거리가 이렇게 노란 거 한번 해볼까? 노란 거 한번 돼. 이렇게 꺾이지, 이렇게. 이렇게 꺾이지? A랑 이렇게 점으로부터 이렇게 꺾이잖아. 그지? 꺾이잖아. 이렇게 꺾이잖아. 꺾인 것보다 최단거리 뭐야? 이렇게 꺾인 것보다 펼쳐진 게 더 최단거리잖아. 같은 거라면. 같은 점을 갈 때, 이렇게 꺾인 거보다는 이렇게 되는 게 더 최단거리잖아.
네? 아, 네.
아하! 그래서 이 노란 거보다 이게 뭐야? 요 빨간 선으로 하는, 요 빨간 선이에요. 빨간 선으로 하는 게 더 최단거리가 될 수 있다 이거지.
얘가 같은 점을 갈 때 꺾여서 가는 것보다는 직선이 낫거든. 그 얘기가 최단거리 문제의 본질이란 말이요. 하하, 그러면 뭐야? 끝났네? 그럼 저는 어떻게 합니까? 자, 봐. 그럼 여기 봐, 여기 봐라. 여기가 A라고 할게. 여기 B죠? A는 몇 도인지 B는 몇 도인지 모르지. 근데 요걸 대칭해서 그대로 이동했으니까 여기 뭐야? A제. 요거 점까지 A, 여기까지 뭐야? 여기 B죠? 아하, 뭐로 나왔어? A하고 B를 더하면 뭐가 돼? 60도가 나온 거야. 그잖아. A 더하기 B 하면 30도였잖아. 그러면 두 배가 되니까 60도가 됐지. 그럼 뭐가 돼? 이게 뭐라고? 60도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으니까 뭐 이게 정삼각형. 어우, 그림 너무 미안해. <laughs> 그림 너무 미안해. 근데 뭐야? 이게 몇 센치였니? 6이 열로 넘어갔으니까 얘도 6이지? 얘도 6이지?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돼? 6이 되는 문제야. 이해감?